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종목은 윤정숙님이 질문하신 한미반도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이 많이 갖고 있어요. 오늘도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강하게 올라오고 거래량 실으면서 올라왔다. 이거 좋은 거죠. 좋은 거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한 마디 더 갔어요. 요거 이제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얘가 최우선이에요. 얘가 이렇게. 그러면은 이만 칠천칠백 원. 그 다음 이제 크게 가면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 오월 십육일 날 이거든요. 넘어갔어요. 바로 다이렉트로 강하게 넘어갔네요. 그럼 요거 날짜 바꾸고 이제 말씀드리면, 현재 상태에서 요 하락의 목표치는 다 없어진 거잖아요. 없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어떻게 잡냐? 어떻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요, 요 갭 떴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추세선을. 그리고 요거 이렇게 복사해서 인계 추세대. 이렇게 분봉상으로 봤을 때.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마지막 음봉의 저가란 말이에요. 요 정도 구간이 이만 오천사백 원. 이만 오천사백 원을 이탈하면 일단 비중 조절. 왜냐면 물론 뭐 이십일선에서 양봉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일단 비중 조절하고 다시 잡아야 돼요. 넘어갈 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이거 오 분봉 가서 봐야 돼요. 요겁니다. 요거 오 분봉상으로 봤어요. 그러면은 이만 칠천사백 원 정도 돼요. 이만 칠천사백 원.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상방으로는. 그다음에 이제 하방으로는 요 길에 이탈하면 요 이십일선에서 양봉 뜨면 매수하거나, 이렇게 밀렸다가 넘어가면 이십일선 살아있으니까 한번 리바운드가 나올 거예요. 눌렸다가 다시 이 저점을 지지하면서 양봉이 떴을 때 이 마디의 저점을 손절 잡고 하는 거예요. 그 정도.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돌파한 고점이 이렇게 틀려진 거잖아요. 이 구간으로. 이 정도 구간으로. 그러니까 이만 삼천, 이만 삼천백오십 원 구간에서 양봉이 뜨거나, 그러면 이만 천이백 원보다는 이렇게 조금 더 올릴게요. 이만 이천, 이만 천오백오십 원. 요 구간에서 양봉 뜨면 그 마디 저가 손절 잡고 매수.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